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 팔월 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 주님을 부인한 제자의 영적 각성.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 예언하신 대로 어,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다 뿔뿔이 도망갔던 무너지고 처절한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 다수의 모습이었다면, 오늘은 그 한 사람 예수님의 수제자인 제, 어, 베드로가 어, 말씀대로 철저히 무너지고 철저히, 어, 어, 온전치 않은, 또, 어, 당당하지 못한, 두려워하는 그런 비겁한 모습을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어, 우리의 모습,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는 혈기왕성해서 다른 제자들은 다, 어, 주님 모른다고 해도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장담했었죠. 믿음은 장담으로 되지 않습니다. 물론 때로는 믿음의 선포가 필요하지만 철저한 회개, 철저한 낮아짐, 철저한 자기 부정, 철저하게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주님 붙들 때 진정한 강함이 드러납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며, 우리가 이렇게, 어, 예수님 부인하고, 어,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존재였다는 사실, 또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우리를 주께서 거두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성령의 충만함과 기름 부으심을 구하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참으로 창피하다고 해야 될까요? 여종 한 명의 한마디에 베드로는, 어, 자신의 모든, 어, 그 믿음은, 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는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다른 제자는 물론 다 도망갔습니다. 근데 그는 홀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가까이라도. 예수님 근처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질문 앞에 오늘 말씀 육십팔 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부인하여 이르되 어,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갑니다. 이동합니다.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다, 도당이라 하되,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무리다.
그러니까 또 부인하더라. 두 번째 부인합니다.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세 번째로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여 맹세하되, 세 번째 부인합니다. 세 번째 땐 저주까지 하면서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마지막 장면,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오늘 본문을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이 나의 모습인 줄 알고 우리도 주 앞에 울어야 할 것입니다. 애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꼭 붙드는, 나중에 베드로가 고기를 다시 잡으러 갈 때 요한복음 마지막 장면을 보시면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부활하신 다음에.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음식 다 차려주시고 나중에 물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다른 사람 다 있었는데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여전히 사랑하니? 그리고 또 사명을 주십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러한 하나님 앞에 우리도 어, 겸손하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나를 붙들어 주세요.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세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이 베드로가 성령 받고 완전히 바뀌지 않습니까? 마지막에는 순교까지 합니다. 당당하게. 하지만 겸손하게 순교를 당했다고 어, 여러 이렇게 자료를 통해서 우리는 듣고 있죠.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철저하게 자기 부정, 잘난 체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붙드는 음, 베드로의 나중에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 원합니다. 그리고 인정하십시다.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사실을. 오늘도 그런 겸손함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